안녕하세요. 엄마는 간호사 긍정맘입니다. 아프니까 아이다. 아이가 아픈 건 엄마의 탓이 아니에요. 아이가 커가는 과정이에요. 열나는 아이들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아이 열날때 대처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해열제 복용과 해열제 두 가지를 번갈아 복용하는 해열제 교차 복용. 두 번째, 미온수 마사지. 세 번째, 시원한 환경. 저는 여기에 두 가지를 더 첨부해서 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잠깐, 열이 나면 무조건 해열제를 먹여야 할까요? 아니요. 열은 몸에서 나타나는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기 때문에 삼십팔 도 이상의 열이 날 때 아이의 컨디션에 따라 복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만 삼 개월 이하의 아이가 열이 난다면 몸에 심각한 세균 감염을 의심할 수 있으니까 해열제보단 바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해요. 아기 열날때 대처 방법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해열제 복용, 해열제 교차 복용. 해열제 복용은 삼십팔 도 이상의 열이 있을 때는 해열제를 먹이시는 거예요. 해열제를 먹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 지나도 열이 떨어지지 않으면 그때 해열제 교차 복용을 해주세요. 해열제 교차 복용은 다른 종류의 해열제를 번갈아서 복용하는 거고요. 이부프로펜과 덱시프로펜은 같은 성분이니까 아세트아미노펜과 이부프로펜을 번갈아서 복용하거나 아세트아미노펜과 덱시프로펜으로 교차 복용해주세요. 삼십구 도의 아이가 해열제를 먹었다고 해서 바로 삼십육 점 오 도로 돌아오진 않아요. 해열제는 약 일 도에서 일 점 오 도 정도 열을 떨어뜨리거든요. 열이 심할 때는 해열제를 먹고 영 점 일 도라도 떨어졌다면 해열제 효과를 보셨다고 할 수 있어요. 해열제 교차 복용에 대해서는 여기 띄워드릴게요. 두 번째, 미온수 마사지. 미온수 마사지는 아이가 떨림 같은 오한이 없을 때 해주셔야 해요. 제가 배웠던 아동간호학이라는 책을 보면 미온수 마사지는 해열제를 복용한 뒤 한 시간 정도 사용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해요. 오한 없이 삼십팔 도 미만이거나 해열제 복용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미온수 마사지의 온도는 어느 정도로 해야 할까요? 이십구에서 삼십이 도 정도의 온도인데요. 엄마의 팔꿈치를 물에 닿았을 때 미지근하다 정도의 온도예요. 미온수를 적신 수건을 배를 제외한 이마, 귀 뒤, 겨드랑이, 서혜부 쪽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겨드랑이나 서혜부에는 큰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열을 효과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어요. 세 번째, 시원한 환경.
아이가 열이 올라 추위를 느끼면 안쓰러운 마음에 집안 온도를 올리시는데요. 겨울철일 경우 온도는 어느 정도로 해줘야 할까요? 계절마다 적정 실내 온도는 조금씩 다르지만 겨울철의 경우는 집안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맞춰주세요. 대신 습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 높여주세요. 습도를 높이는 이유는 폐렴이나 기관지염과 같은 질병일 경우 가래 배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꼭 습도도 함께 신경 써주세요. 여름철 실내 온도는 이십칠에서 이십구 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두꺼운 내의보다는 간편한 내의가 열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네 번째, 수액 맞기. 독감이나 목감기의 경우는 해열제를 먹어도 열이 잘 내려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가 지치기도 쉽고요. 수액을 맞으면 탈수도 예방할 수 있고 가래 배출이나 체력을 보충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간혹 아이들의 경우 탈수 때문에 탈수열이 나기도 해요. 열이 심하고 식사량이 줄어들 때 처방하에 수액을 맞춰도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적절한 항생제 복용. 병원에 가면 왜 의사 선생님께서 삼 일치 약만 주실까요? 그건 항생제가 사십팔 시간 약 삼 일의 경과가 지나야 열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적절한 항생제를 사용하고 있다면 삼 일 뒤에는 열이 떨어질 거예요. 항생제가 엄마 대신 싸워줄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열이 날 때 대신 빨리 응급실을 가야 하는 상황이 있는데요. 목이 빳빳하게 경직되거나 지속적으로 구토를 할 때, 피부에 붉은 반점이 나타날 때, 의식이 떨어질 때, 호흡곤란을 호소할 때는 빨리 병원을 방문해주세요. 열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아이의 몸이 정상적으로 면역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니까요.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아프니까 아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